진짜가 나타났다 방송에서는 김준하의 가족 구조와 입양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가 다루어졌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김준하와 액하수녀의 관계가 정확한 남매 관계가 아닌 입양과 관련된 5가지 다양한 시나리오에 대해 이야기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면서 자신의 의견을 나누기 위해 좋아요 버튼을 누르기를 요청받았습니다. 이전 주 방송에서는 액하수녀와 은금실 사이의 유전자 검사 결과가 일치함으로 밝혀졌는데 이로 인해 시청자들은 혼란과 분노의 여론을 형성했습니다. 더욱이 액하수녀가 성당에서 청소를 하는 모습까지 공개되면서 일부 시청자들은 이를 믿지 않고 수녀를 사기꾼으로 몰아갈 정도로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김준하의 행동에 대한 이유 중 가장 큰 요소는 김준하 자신입니다. 그는 은금실의 딸기의 딸이라는 복선을 놓고 볼 때 여러 여자와 관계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여자와 버젓이 바람을 피우고 다른 여자와 만났던 일 등으로 봤을 때 그의 행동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장세진과의 결혼식 때 일어난 일로 인해 장세진의 형제인 장호까지 큰 부상을 입는 등 김준하의 행동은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드라마 작가인 조정주의 선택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15년 경력과 필력을 감안할 때 시청자들은 그가 어떤 방식으로 복선을 전개할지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들은 급조된 막장 전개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습니다. 김준하의 가족 배경은 여전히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 김준하의 부모님은 사고로 돌아가셨지만 그의 친누나와의 관계는 여전히 애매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준하는 자신이 입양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도 그에 대한 설명이 모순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김준하의 행동을 이해하기 위한 가설 중 하나는 그가 입양으로 자라났다는 것입니다. 그의 어린 시절에 대한 추억을 간직하며 자신의 가족과의 관계를 찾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김준하의 엄마 딸기도 어린 시절에 남의 집에서 자랐습니다. 딸기는 자신의 과거와 은금실에 대한 애정을 유지한 채 은금실에 대한 원망 없이 찾고 싶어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전개에서는 김준하의 가족 구조와 그의 입양에 관한 더 많은 정보가 밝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두와 액하수녀의 관계, 태경과 은금실의 입장 등이 모두 중요한 전환점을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시청자들은 김준하의 행동과 가족 배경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얻게 될 것입니다.